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믿음 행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으로 왜 예수라야 하는가? 왜 예수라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돌아가는 법칙을 보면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이 있습니다. 사람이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 거두어지게 된다 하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이죠. 그런데 꼭 세상이 그렇게만 돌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하며 삽니다. 어, 예를 들면 농부를 보면 그렇게 열심히 일 년 동안 고생하고 수고하며 농사를 짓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자연재해나 병충해로 인하여 한 해 농사가 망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꼭 세상 만사가 심은 대로만 거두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노력을 뛰어넘는 은혜라는 것이 작용을 해야 살아갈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자, 은혜라는 이 단어를 들을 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이 드셔요? 은혜. 아마 지금까지 우리는 누구에겐가 은혜를 베풀고 살아왔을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를 키울 때 오롯이 다 헌신하고 또 쏟아부어지는 은혜로 자녀들은 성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내게 못된 일을 한 사람이 있어요. 내게 해를 끼친 사람을 내가 안 갚음할 수 있는데 안 갚음하지 않고 그를 용서해 줄 때, 또 그 잘못을 덮어줄 때, 그러면서 오히려 선대할 때, 그때는 은혜를 베푼 것이 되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는 재정적으로 내게 손해를 입힌 사람 또는 빚을 진 사람, 그 사람의 내가 빚을 탕감해 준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큰 은혜를 베푼 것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렇게 은혜를 베푼 것만이 아니라 나 또한 누군가로부터 은혜를 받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돌아보면 재정적으로 큰 후원을 받은 그런 일들, 아니면 생명을 구원받은, 우리 특히 김상훈 집사님 같은 경우는 장기를 이식받음으로 인해서 생명의 은혜를 입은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부모님의 은혜, 스승의 은혜, 그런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도 여기서 이제 어느 누구도 나는 은혜 없이 살아왔다 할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모두가 은혜를 입고 살아왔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은혜를 입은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바로 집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 이야기입니다. 자, 이 아들이 어떤 아들이었어요? 아버지가 버젓이 살아계신데 아버지한테 바락바락 유산을 달라고 해서 그 유산을 받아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 돈을 어디다 썼을까요? 다 유흥하는데 다 탕진을 했지요. 그러고는 돈이 떨어지니까 신세가 비참해집니다. 그제야 아버지를 또 생각하는 거예요. 하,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은 지금 내 형편보다 나을 텐데. 그리고 염치 없지만 아버지께로 돌아갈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께 돌아가는데 성경에 보니까 아직 집에 도착하려면 거리가 먼데 누가 나와 계십니까? 아버지가 나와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버지는 아들이 지금 돌아올 줄 알고 나왔을까요? 텔레파시가 통해서 나왔을까요? 아니겠지요. 아들이 집을 나간 그때부터 아버지는 혹시 내 아들 돌아오랴 하면서 동구 밖까지 나와 매일같이 기다리신 분이 아버지라는 거죠. 아들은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다 망하고 거지꼴로 돼지를 치다 왔잖아요. 그 돼지 칠 때 그 냄새며 그 초라한 아들을 볼 때 아버지의 반응은 뭡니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라. 아버지가 달려오시는 거예요. 달려. 그 노인이 아들 돌아온다고 달려와 아들을 안고는 아마 엉엉 울면서 입을 맞추어 주셨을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이 그냥 돌아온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맞아주지요. 그때 아들이 면목이 없어 아버지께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종으로라도 받아주십시오. 그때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옷을 새 옷으로, 가장 좋은 옷으로 갈아입혀라. 금가락지를 끼워줘라. 그리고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가장 좋은 살진 송아지를 잡아다가 잔치를 열어라. 그러면서 그 뒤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내가 내 아들을 잃었다가 다시 얻었다. 그러면서 잔치를 여는 거예요. 아버지는 떠나갔던 자식이 다시 돌아온 것만으로도 기뻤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아버지를 떠난 자식 아닙니까? 아버지 재산을 탕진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에 묻지를 않습니다. 따지지를 않습니다. 그냥 모든 것을 다 덮어주셨습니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안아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이죠. 근데 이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지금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죄인인데, 나는 하나님을 떠났던 염치 없는 죄인인데, 그런데 하나님께로 돌아온 나를 따지지 않으시고 묻지 않으시고 그저 안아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 시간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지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한 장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빚을 탕감받은 종들의 얘기가 나와요. 어떤 나라 왕 앞에 그 왕에게 빚을 진 사람이 끌려왔어요. 만 달란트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마 수천억 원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는 끌려왔는데 그날이 빚을 갚는 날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빚을 갚을 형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자 왕이 신하들에게 명령합니다. 이자를 끌고 가서 노예를 삼아라. 그리고 이자의 아내와 자식들도 노예로 삼고 그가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 내 빚을 갚도록 하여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그 빚진 사람이 엎드려서 애원을 합니다. 왕이여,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내가 빚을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러니 내 처자식만은 살려주십시오. 빚을 꼭 갚겠습니다. 그러면서 간절하게 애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그 애원하는 소리에 마음이 바뀌어서 그 수천억 원이 되는 빚을 이 사람은 절대 갚을 수 없다는 걸 알기에 그 빚을 그 자리에서 다 탕감을 해줘 버립니다. 없던 것으로 해버린 거예요. 그 빚쟁이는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은혜를 입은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뒷얘기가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놓고는 한 사람을 불렀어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 자기에게 백만 원 빚을 진 사람이. 그 백만 원 빚을 진 사람을 불러와 놓고는 당장에 성경에 보니까 목을 잡고 했어요. 멱살을 잡은 거예요. 멱살을 잡고 흔들어대면서 내 돈 내놔라고 윽박을 지르는 거예요. 그때 그 사람도 동일하게 엎드립니다. 애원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반드시 내가 무슨 일을 해서라도 반드시 빚을 갚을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천억 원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라면 이 지금 백만 원 빚진 사람 앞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표정을 보니까 악착같이 받아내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는 수천억 원을 탕감받았잖아요. 그 백만 원 그거 탕감해 줄 수 있을 텐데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고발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감옥에 끌려가게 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던 주변 사람들이 그 왕에게 고발을 해버렸어요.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왕이 대노하면서 그 사람을 다시 불렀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나는 너에게 갚을 수 없는 빚을 탕감시켜줬건만 너는 그렇게 하였느냐? 나도 너에게 동일하게 행하겠다 하면서 그를 감옥에 넣어버렸어요. 그러고는 그 말씀의 끝이 어떻게 끝나느냐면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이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어떻게 아니하면요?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를 용서 안 하신답니다. 용서 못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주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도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읽어볼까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수천억 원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나 아닙니까? 나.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더니 받아준 집 나간 아들 누굽니까? 내가 아니겠습니까? 접니까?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내가 은혜 입은 자식이지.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여전히 죄인인데, 죽을 죄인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속죄제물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보여주셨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아무리 도덕적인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죄를 따져 물으실 때 결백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마다 다 죄 문제 앞에 하나님 앞에 도달하기에 사다리가 길든 짧든 못 미침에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까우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님의 몸으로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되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옥 갈 죄라는 이 억만금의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우리는 은혜 입은 사람들입니다. 은혜 받은 우리는 이제 형제를 용서하고 은혜를 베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읽어봅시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자, 이것만 꼭 기억합시다. 나는 갚을 수 없는 속죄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주님은 나를 용서하셨습니다. 주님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용서하지 못할 사람은 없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 네 가지 한번 선포하고 외치면 좋겠습니다. 나는 갚을 수 없는 속죄의 은혜를 받았다. 아멘. 주님은 나를 용서하셨다. 아멘. 주님이 용서 못할 사람은 없다. 아멘. 나도 용서 못할 사람은 없다. 아멘. 이게 바로 은혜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은혜의 법칙. 죄는 네 가지였는데 죄값은 주님이 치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받는 사람에게는 공짜이지만 베푸는 사람은 대가를 치르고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자, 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은혜는 받는 사람에게는 공짜이지만 베푸는 사람은 대가를 치르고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진 십자가에서 죽음이라는 대가를 주님은 치러주셨고 우리에게는 속죄함의 생명이라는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내가 받았어요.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도 우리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넉넉한 마음으로 품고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권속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예수이어야만 합니까? 거의 모든 종교는 도를 향해, 깨달음을 향해 자기가 구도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요. 이 종교라는 종자가 마루 종자잖아요. 꼭대기, 깨달음을 향해서 어떤 종교는 고행, 참선, 수도 그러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과정이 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불교에서는 이 추구하는 깨달음을 해탈, 열반, 그래서 그걸 얻는 걸 득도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런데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 저렇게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불교는 팔 정도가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정견 바로 보고, 정사유 바로 생각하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 이런 노력으로 깨달음을 향하여 끊임없이 자기를 비우며 욕심을 비우고, 그래서 결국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해탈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 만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명상을 한다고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득도 또는 수양, 고행 이런 것을 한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서 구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성경에 보니까 모든 경우에 하나님이 먼저 사람에게 찾아오시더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도 그랬고요. 모세에게도 그랬고요. 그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에게도 그랬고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그랬고요. 사도 바울도 그랬고요.
항상 하나님 편에서 먼저 우리 사람들을 찾아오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인간이 구도를 하는 구조가 아니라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는 이 구도가 바로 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참진리신 하나님은 사람이 돌을 닦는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진리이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알려주셔야 우리는 알 수 있고 우리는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신 책이 있어요. 그걸 기록한 책이 있다니까요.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성경인 거예요. 성경은 사람의 머리에서 짜낸 책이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죠. 성경을 왜 주셨냐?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무엇으로? 믿음으로 무엇을 얻게 한다고요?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지혜 주는 말씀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 감동으로 된 거예요. 사람이 머리에서 짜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기록한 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으로, 진리로, 참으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우리의 구원의 길을 어떻게 말씀합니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구원이 뭡니까? 구원. 몸에 죽을 병이 있어요. 곧 죽게 생겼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그 죽을 병을 치료해 주는 것 구원입니다. 사람이 구덩이에 빠졌어요. 죽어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구덩이에서 건져주고 살려주는 것, 그게 구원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 육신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안에는 마음도 있고요, 정신도 있고요, 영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이 전 인간적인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육신만 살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정신도 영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 그게 전인간적인 구원이 되는 거거든요. 암은 몸을 죽이잖아요. 영을 죽이는 치명적인 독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죄라는 거예요. 몸의 이 암을 치료해야 몸이 살아나듯이 이 영의 존재인 우리들은 반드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 영이 삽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몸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빠져나와 영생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영생의 갈 길이 정해지는데 두 갈래 길이 있답니다. 한 길은 무엇입니까? 천국이요. 한 길은요, 지옥이라는 거예요. 지옥은 우리가 알듯이 영원히 죽지도 못하고 영원히 끔찍한 고통만 당해야 되는 것이 지옥이지만, 우리가 천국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천국에 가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이게 영어로는 뭐라고 돼 있냐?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이렇게 돼 있다. 다 정관사가 뭐지요? The. 유일하다는 거예요. 여러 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만나야 될 유일한 진리다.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생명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the가 붙는 거예요. 사람들은 종교를 통해 뭘 추구합니까? 깨달음을 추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깨달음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깨달음이 달라요. 한 가지를 추구하지만 사람마다 깨달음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에게서도 어제의 깨달음과 오늘의 깨달음이 다를 수 있고 내년의 깨달음이 그 한 주제를 가지고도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유일한 진리, 이 길 외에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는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이 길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만나야 될 궁극적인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명의 길입니다. 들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읽어봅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만이 내가 구원받는 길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집, 내 부모, 내 형제, 내 자녀, 내 자손들 구원받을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 모든 권속들과 우리 권속들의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